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분명한 행동 원칙이 있습니다. 이에 대한 중요한 원칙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말씀, 우리가 방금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무엇을 먹든지 무엇을 마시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게 아주 대원칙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일 절 이하에 구약성경의 유대인들을 예로 들어서 그들이 역사적으로 실제 경험한 사건들을 예로 들면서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에 대한 섭리와 그들이 경험한 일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는 바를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금해야 하는 것들, 조심해야 하는 것들, 지켜야 하는 것들을 아주 효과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유대인들의 특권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그들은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기적적으로 구출해 내셨습니다. 그 중에 홍해를 육지같이 건너게 하신 후에 어떻게 건넜습니까? 앞은 홍해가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는데 그 바다를 앞에 두고 뒤에 쫓아온 애굽 군대를 어떻게 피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제 다 죽었다. 낙심천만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홍해 바다를 육지같이 건널 수 있도록 놀라운 기적적인 은총을 베푸셨습니다. 홍해를 건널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른 땅을, 즉 육지같이 건너게 하시고 그들을 뒤쫓아 들어온 애굽 군대들을 바닷속에 수장시키시고 결국 그 싸움을 완전히 승리로 이끌어 주신 하나님께 그 당시 아론과 미리암과 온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그러한 찬양 기사가 있습니다.
그들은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즉 홍해 바다를 걷는 것을 세례받은 것으로 그렇게 여겼던 것입니다. 그리고 신령한 식물인 만나를 먹었다 그랬습니다. 그들은 여행을 하고 있는 중이었기 때문에 농사를 지을 수도 없어서 매일같이 새벽마다 나가면 하나님께서 위로 이제 위에서부터 하나님의 은혜를 내려주신 만나라는 식량을 그들이 먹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들이 목마를 때는 바위에서 물이 나게 하셔서 신령한 음료를 마시게 하셨다. 이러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베푸신 특권이었습니다. 이러한 유대인들의 역사가 주는 교훈은 우리는 육신적인 목적을 위해서 지나친 욕심을 부려서도 안 되고 원망 불평을 피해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먹이신 것은 즉 만나를 먹이셨는데 이 만나는 우리 인체에 필요한 영양분을 골고루 갖추고 있는 소위 완전 식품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병아리가 알에서 나오죠. 그래서 알을 우리가 그 계란을 먹으면서 아, 이건 완전 식품이다. 아이들이 크면서 우유를 먹는데 우유도 그 안에 고루고루 영양분이 들어있어서 아주 완전 식품에 가깝다. 이렇게 이야기들 하고 먹죠. 그런데 하나님이 내려주신 이 만나는 정말 그야말로 완전 식품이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뭐라고 하나님께 불평을 했냐? 애굽에서 먹었던 그런 특별한 음식들을 열거하면서 우리는 매일같이 어제 먹었던 만나 오늘도 먹고 오늘 먹었던 만나 내일도 먹고 매일 이 만나만 먹냐? 하면서 하나님을 원망을 했습니다. 고기를 달라고, 특별한 자기들의 기호에 맞는 식품을 달라고 왜 그런 걸 안 주시는가 하고 불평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제 고린도 교회에 만연되어 있는 우상 숭배에 대해서 엄중히 경고하고 간음에 대해서도 경고를 하고 죄에 대한 두려움을 가져야 할 것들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죄에 대하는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여 싸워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기억하게 해줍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구약 유대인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했다는 사실을 열거하면서 주를 시험하지 말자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그리고 십 절에는 원망하지 말자고 합니다. 유대인들은 자주 그들의 영도자였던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십이 절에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제 나이가 먹을수록 우리 다리 힘이 없어지니까 걸어가다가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팡이를 짚기도 하고, 더 힘이 없으면 우리 권사님처럼 유모차 같이 생긴 것을 밀고 다니시기도 하고, 자꾸만 이제 운동신경이 그 기능이 떨어지니까 자꾸 넘어지기를 잘해요. 그런데 특별히 이제 나이가 먹으면 골 밀도가 떨어져서 골다공증이 생기고 그러고 나면은 자주 골절을 입게 돼요. 우리 장인 양반도 침대에서 내려오면서 거기서 떨어졌는데 이 환도뼈에 골절이 생겨가지고 병원에서 오래 누워 계신 적이 있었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나이가 들면 몸의 균형을 잘 못 잡아서 넘어져서 다치는 경우들이 종종 발생을 합니다. 참 조심해야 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우리 스스로 주의하며 내가 성결하게 사는 삶을 위해서 자신을 살펴야 할 것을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권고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권고의 말씀 앞에 아, 나는 그렇지 않다고 당당하게 나는 넘어지지 않는다? 나는 죄짓지 않는다? 나는 완전하다? 이렇게 주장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나는 절대로 넘어지지 않아. 사람은 모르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최고의 축구선수라고 말하는 손흥민 선수가 얼굴에 부상을 입어서 수술을 해야 되는데 수술하고 어떻게 월드컵에 출전할 수 있겠는가? 이 문제로 국민들이, 온 국민들이 걱정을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축구 경기를 하다가 안면에 부상을 입어서 수술을 해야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우리가 살다 보면 별일을 다 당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아무리 조심을 해도 넘어질 수밖에 없고 실수할 수밖에 없고, 범죄의 함정에 빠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약한 부분들이 많이 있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데, 십삼 절에 보니까 사도 바울은 하나님은 미쁘사 감당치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참으로 은혜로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실 뿐 아니라 참으로 지혜로우십니다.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지를 다 아십니다. 얼마나 자주 실수하고 넘어지는지를 자상하게 다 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분야가 어떤 부분인지, 감당할 수 없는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도 다 우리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를 돌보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시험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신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믿고 의지하고 살 때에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신다는 이 말씀에 의해서 우리가 그 믿음으로 적용하고 보호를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십사 절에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고 하십니다. 우상 숭배는 하나님께 대한 무서운 죄요, 도전 행위요. 우상 숭배는 영적 간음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주의 만찬에 대해서 말합니다. 성찬식에 참여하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된 것을 고백하는 일로 우리가 한 떡에 참여한다. 이 떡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죠. 그리스도와 연합된 성도들의 모습을 나타내는 말씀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상의 제물에 대한 문제를 다루고 있는데, 먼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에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치 아니하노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분이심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상숭배로 말미암아, 귀신과 교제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켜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상의 제물에 대한 문제를 말씀하는데, 어떤 경우는 먹으라고 하고 어떤 경우는 먹지 말라고 두 양면을 이야기하는 것을 보는데, 이십칠 절하고 이십팔 절에 보면은 먼저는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을 무엇이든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했는데, 또 이십팔 절에 보니까 누가 너희에게 이것이 제물이라 말하거든 알게 한 자와 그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말라, 이렇게 했습니다.
즉 그리스도인의 자유와 절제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절제는 율법이 아니고 성령의 열매 중에 하나입니다. 자신의 행동이 다른 형제에게 실족해 할 우려가 있을 경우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절제해야 됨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도 나 때문에 시험에 넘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하기, 우리들은 무엇을 하든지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항상 하나님의 영광과 교회의 덕을 세우도록 우리의 행동 여부를 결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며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많은 사람들의 유익을 구하며, 그 목적이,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이냐? 사람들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바로 여기에 초점을 맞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일 절의 말씀은 우리 자유 사용에 대한 최종 결론적 권면이고, 우리 저와 여러분들 성도님들에 대한 행동 강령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 믿는 사람들의 모든 행동의 최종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에이, 술 좀 먹으면 어때? 자, 제가 선배 목사님 이런 말씀 하셨습니다. 술을 먹어도 괜찮을 것 같으면, 술을 먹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될 것 같으면 술을 교회로 갖다 놓고 말술로 갖다 놓고 한번 먹어보자 이거예요. 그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겠는가 이 말입니다. 술을 먹으면 신경을 마비시켜서 사람들의 판단력을 흐리게 하고 범죄로 인도하는 매개체 역할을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하는데 걸리면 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성도를 죄에서 구원하신 이유가 우리 성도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도록 하기 위함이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동안 교회들이, 우리 한국 교회들이 교회 성장에 초점을 맞추며 놀라운 수적인 성장을 경험하였습니다. 그 이후에 일어난 문제점들로 목회자 세대교체 문제로 일어나는 교회의 분쟁 사건들이 자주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집에서 제 아내와 이재철 목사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자기 욕심을 부리지 않고 그분이 은퇴할 때에 교인들에게 설교하기를 철저하게 나를 버리십시오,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합정동에 만 이천 명 정도 출석 교인을 가지고 있던 백 주년 기념교회를 담임하셨던 이분이 은퇴하실 때에 은퇴비를 받지 않고 암으로 투병하면서 저 경상도의 산골에 들어가서 사시면서 이제 나를 철저하게 나를 버려달라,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라는 이러한 내용의 고별 설교를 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지금 현재 신학생들이 가장 상담하기를 원하는 제일 위의 목사님이 바로 이재철 목사님으로 인터넷에 소개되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사역을 버리고 시골 산속으로 이사가서 사신다는 이야기를 보면서 이야, 참 존경스러운 분이다. 나도 저렇게 했으면 좋겠다. 소요리문답 제일 문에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라는 이 삶의 원칙은 우리 성도된 자들의 가치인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에서 발생하는 문제들도 하나님의 영광보다는 자기 영광과 기쁨을 추구하는 데서 발생하게 됩니다. 이기적인 자기 만족과 기쁨을 추구하는 데서 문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제가 부끄러운 이야기를 한마디 하겠습니다. 우리 시찰에 큰 교회가 하나 있습니다. 그 교회에서 임직식을 하는데 어, 제가 시찰에서 임원을 맡고 있는데 저를 초청은 했는데 그 당시 초청받은 사람들이 유명인사들만 초청을 했더라고요. 총회장부터 시작해서 그 지역에 아주 유명한 사람들을 초청을 해서, 그런데 저는 초청을 했는데 그 순서 명단에는 저를 안 넣더라고요. 잘 대접하고 심지어 여비까지도 주는데 내가 그 순서에 들지 않았다는 이유로 제 마음이 기쁘질 않더라고요. 왜 그럴까 하고 제 자신을 점검을 해봤어요. 아하, 내 마음이 높아져 있구나. 나는 존경을 받아야 되고 나는 사람들 앞에 영광을 받아야 되고 내가 이러이러한 대접을 받아야 될 사람인데 나를 대접을 안 하나? 이러한 생각이 내 마음속에 들어오니까 마음이 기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원망하는 생각도 들어가고 불평하는 생각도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나 하나님의 성령께서는 제게 뭐라고 세미하게 말씀하시느냐? 너는 가장 낮은 자세로 다른 주의 종들을 섬겨야 된다. 이 음성을 저에게 들려주시더라고요. 하나님께서는 내 영광을 추구하고 내 유익을 추구하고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높아지기를 원하고 이러한 것들이 은연중에 내 마음속에 들어와서 내가 교만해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성령께서는 나를 책망하시더라고요. 야, 너 아직도 멀었다. 우리가 주님 앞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산다고 말로는 그렇게 하지만 하나님의 영광보다는 내 이름이 영광을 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내가 사람들 앞에 돋보이기를 원하는 거예요. 내가 사람들에게 박수를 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야, 이거 참 무서운 것이구나. 이러한 욕구들이 내 안에서 올라올 때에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절제하게 하시고 또 겸손하게 하시고 이러한 것들이 놀라운 은혜라는 사실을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 앞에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산다는 대명제 앞에 부끄럽지 않게 살 수 있다고 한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한 주간 동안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겸손한 자로 세우시고 우리를 넘어지지 않게 붙들어 주시고 시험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어주시고 그래서 감당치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생각해 보면은 어찌 그리 감사한지 모릅니다. 모든 것이 감사한 것밖에 없습니다. 이제 우리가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우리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할 것입니다. 내 욕심에 차지 않는다고, 내게 영광이 돌아오지 않는다고 원망하거나 불평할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족하다, 이러한 마음으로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또 다른 지체들을 섬기며 이렇게 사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제 오늘 또 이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새기기를 소원합니다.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우리가 장사를 하든지 직장생활을 하든지 사회생활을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라는 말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우리는 다양한 직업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생활 전선에서 수고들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누구를 상대하든지 우리의 삶의 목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여기에 초점을 맞추, 맞추고 생활하기를 소원합니다. 성령께서 도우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마음이 높아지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들지 않게 행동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하오나 불쌍히 여기시고 저희가 시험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시는 주님, 우리가 넘어질 때 다시 손잡아 일으켜 주시는 주님, 우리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우리가 시험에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고 온전히 주님 은혜 속에서 강하게 하시며 더욱 더욱 겸손하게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저희들의 삶의 현장 속에서 성령께서 우리를 강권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